지금 19km 러닝 뛰고 바로 들어왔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물도 안 마시고 요거 하나 찍어서 올립니다. 11월 11일 광군제인가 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안경 할인하는 거야. 제가 지난번에 이게 한번 리뷰 올렸거든요. 요것도 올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올렸는데 이게 지금 3,000원 해요. 단돈 3,000원. 정말 싸죠. 그 택배비 포함입니다. 심지어 말도 안 되죠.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또 블랙에 대가 빨간 거하고 아마 지금 할인은 그거 세 개인 것 같은데 나머지 이제 요런 컬러들이나 뭐 여러 가지 또 컬러들인데 이제 그거는 할인 아닌 것 같고 뭐 할인 아니라고 해도 이거 뭐 6천 몇백 원 밖에 안 해. 근데 요게 단돈 3,000원. 그래서 제가 어제 또 샀죠. 요 블랙에 레드, 이 테가 레드 있는 거 그것도 예쁘더라고. 그것도 하나 사고 요 버전에 완전 투명도 하나 사고 했는데 그건 뭐 할인은 아니고 요거 블랙이나 뭐 화이트든 기본 컬러 3,000원. 이게 무조건 사야 된다. 어떤 사람들은 이게 싸다고 눈 베린다고 안 사는데 뭐 좀 약간 무시하는데 그런 거 없어요. 정말 편합니다. 정말 컬러도 이 변색 렌즈거든. 밤에는 이렇게 좀 밝고 밤에 밝고 지금 약간 불빛 있어가지고 컬러 약간 변한 건데 한번 이게 완전 야밤중에는 완전 투명하거든요. 낮에는 또 새카매지고 이게 눈 보호도 되고 방풍경으로도 정말 좋고 지금 같은 시기에 바람 많이 불고 하잖아요. 겨울에 눈도 건조해지고 그래서 방풍경으로도 또 필요하거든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일반적인 까만색 이런 선글라스 끼면 뭐 한낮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좀 오후 해 떨어지거나 밤에는 못 끼거든. 너무 어두워서. 그리고 이게 너무 편해요. 이게 딱 끼면 이게 절대 안 흘러내리고 내가 껴본 나 선글라스 여러 개 있는데 뭐 러닝용, 운동용 나 이게 제일 편한 것 같더라고. 이거하고 이 시리즈 다 내 머리에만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이것도 있거든요. 루디 프로젝트에 이게 39만 원인데 뭐 할인하면 29만 원인데 할인가로 정가 39만 원짜리죠. 이것도 변색 렌즈인데 뭐 변색 성능이나 이런 건 뭐 더 좋긴 하지. 좀 뭐 비싸 보이기도 하고. 근데 이거는 끼고 달리다 보면 이게 술술술술 이렇게 내려가. 내가 코가 여기 낮아가지고 술술술술. 그래서 조금 불편함이 있는데 이거는 막 정말 뭐 어디 조절 안 해도 정말 편하거든. 3,000원. 뭐 이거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이거 정말 정말 편합니다. 3,000원 하면 요즘 편의점에 커피 이렇게 따가지고 마시는 커피가 하나 2,500원, 2,700원 하지 않나. 그거 뭐 순식간에 뭐 진짜 공기처럼 사라지잖아. 딱 사는 순간 후루룩 마시고 사라지는데 3,000원.
얼마 전에 이런 일도 있었죠. 제가 여기에 지금 키스가 하나 쭉 나 있는데, 나 이걸 잠바에 주머니 넣어놓고 모르고 빨래 돌린 거야. 빨래 돌렸는데 또 보니까 이게 빨래 해가지고 나왔는데 그 돌면서 뭐 지퍼에 긁혔는지 기스가 좀 딱 난 거지. 근데 뭐냐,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넣고 돌렸다 하면 정말 눈물 나지. 39만원짜리냐, 할인가로도 한 30만원인데 3, 40만원짜리 이거 세탁기 돌려보세요. 난리 나지. 근데 이건 딱 세탁기 돌리니까 기쁘더라. 와, 또 사자. 이런 거 있잖아요. 딱 요 기스 딱, 예? 기스 조금 딱 나도 뭐 아직 쓸만하거든. 근데 세탁기 막 돌려도 되고, 뭐 잊어먹어도 되고, 정말 좋습니다. 최고다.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안경, 제가 올렸던 이 변색렌즈 안경이 단돈 3,000원에 지금 할인 중입니다. 배송비, 물론 배송비 포함해서고요. 한번 얼른 들어가서 해보세요. 아, 요거 너무 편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도 맨날 요거 쓰거든. 요거 하고 또 요거 좀 약간 투명한 거. 요번에는 또 제가 요거 여기 빨간색 돼 있는 거, 여기 블랙이고 빨간색 그것도 예쁘더라고. 우리 매형이 샀는데 그거랑 완전 투명이랑 주문했는데 얼른 들어가서 하나 쟁여 놓으십시오. 무조건 필수다. 러너들 야외 스포츠 필수다. 3,000원, 3,000원. 단돈 3,000원. 택배비 포함.